예, 안녕하십니까. 신천지 푸른 하늘입니다. 오늘 영상은 2024년도죠. 이제 1월 2일자 영상이 되겠습니다. 2024년도 첫 영상이 되겠습니다. 2023년이 지났죠. 이제 여러분들 2023년 수고 많이 하셨고요. 2024년 여러분들 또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 며칠 후 며칠 후 또 저승사자를 만나는 그런 귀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2024년도 첫 시간이니까 저와 관련된 얘기가 나온 기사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한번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사는 C헤롤드 박인재 기자님이 쓰신 거고요. 이 기사 내용의 제목은 신천지 총회 총무 리커버 상대로 가처분 소송을 제기했다고 합니다. 신천지 총회 총무는 뭐 아시다시피 고총무죠. 이때 기사가 2023년 12월 30일 날 작성됐죠. 제가 12월 28일인가요? 그때 영상을 마지막으로 올리고 제가 이제 핸드폰이라든지 인터넷을 잘 안 보고 좀 쉬는 시간을 가졌거든요. 그런데 12월 30일 날 이렇게 기사가 올라온 것을 모르고 있다가 오늘 제가 이제 이 사건 내막을 듣게 됐어요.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먼저 오늘 첫 시간이니까, 첫 영상이니까 2024년도 차라리 이걸 한번 소재로 다뤄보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고, 총회 고총무가 이 고소지를 남발을 지금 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자신이 이만희 사후에 자기가 신천지를 잡아먹어야 되는데 이 신천지에서 자꾸 고총무에 좋지 않은 얘기들이 막 들리고 돈을 횡령했다라는 얘기가 들린다든지 여자를 건드렸다든지 이런 얘기들이 들리면 고총무 입장에서는 상당히 불편하겠죠. 그래서 재갈을 물리는 이런 어떤 필요성을 느꼈기 때문에 각종 지금 소송을 남발을 지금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 고총무가 이렇게 이제 소송을 해가지고 자기에게 이제 재갈을 물려서 말을 못하게 하려는 의도도 있겠지만, 이런 소송을 통해서 이제 혹시나 자기가 이기게 되면 요걸 신천지 내에서 확대 재생산해 가지고 자기 어떤 세력을 좀 더 고착화 시키려는 그런 의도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세 번째 지금 이 이제 소장, 뭐 소장을 제가 안에는 다 들여다보지를 못했어요. 제가 입수를 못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일부분은 제가 누가 보내주셔서 봤는데 이 소장에 제 이름도 언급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고총무가 자신의 영적 애비를 닮은 종교 사기꾼 이만희를 닮아서 사건 내막도 모르고 일단 무조건 이제 고소지를 지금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또 한편으로 자기 영적 애비인 종교 사기꾼 이만희를 닮아서 본 적도 없는 사람 보고 일곱 머리 열뿔 짐승이라고 개구라를 치고 하는 이만희 있지 않습니까? 그거하고 똑같은 짓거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만희는 백동수 목사님을 본 적도 없는데 일곱 머리라 집어였고, 그 다음 멸망자란 오평호 목사를 본 적도 없으면서 싸워서 이겼다고 개나발 불고 있고, 그런 짓거리를 해왔잖아요. 그 영적 애비의 그 영적 아들답게 예, 똑같은 짓을 뭐 제가 리커버하고 <laughs> 전혀 관련도 없고 리커버 소속도 아닌데, 그런데 제 이름을 버젓이 집어여가지고 예, 소송을 걸어놨어요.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이제 필요하면 상황에 따라서 혹시나 제가 고소할 수 있는 상황이면 제가 고총무를 고소를 지금 해볼 생각도 좀 있습니다. 만약에 법적인 그 상황이 성립이 되면 할 거고, 상황이 안 되면 뭐 안 할 수도 있겠죠. 하여튼 그와 관련된, 저와 관련된 얘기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일단 자신을 비방한 현수막 재개시, 게재시죠. 1회당 5천만 원을 지급을 청구하라. 이렇게 지금 이제 소장을 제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리커버 측에서는 현수막은 고모 총무 경찰 출두일에만 게시 후 철거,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여기 보니까 이 현수막이 지금 기사가 난 내용이에요. 기사 이 보니까 과천경찰서가 지금 있는 거 봤을 때 과천경찰서 앞에 지금 현수막이 이렇게 달렸던 것 같아요. 이 현수막 때문에 지금 총회 고총무가 여기 고소를 한 것 같아요. 소를 제기한 것 같아요. 집회 당일 리커버가 게시한 현수막, 고모 총무는 이 현수막에 대해 문제를 제기했다. 기사 내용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신천지총회 총무 고모 씨가 이단 종교 회복과 인권연대 리커버, 이하 리커버 대표 권태령을 상대로 하는 현수막 철거 등 가처분 신청서를 서울서부지방법원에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다. 고모 총무는 소장의 청구 취지를 통해 채무자, 리커버가 되겠죠. 이제 일단 소장에는 채무자는 과천경찰서 앞에 현수막을 철거하고 향후 게시하여서는 아니 된다. 채무자가 1항을 위반할 경우 5천만 원을 <laughs> 지급하라. 소송 비용은 채무자가 부담한다고 밝혔다. 자, 그러면서 그러면서 채무자 리커버는 채권자 고땡땡을 2023년 11월 7일 과천경찰서 정문 앞에 현수막을 설치하여 신천지 신도들 돈을 도둑질한 고땡땡을 구속하라 로 표현하여 확정적인 횡령범으로 오해할 수 있게 하였다며, 채권자는 공적 인물이 아니어서 채무자의 현수막 게시 행위는 공익성을 인정하기 어렵고 채권자의 실명을 현수막에 제시함으로써 익명보도의 원칙을 위반, 인격권을 침해했다고 청구 이유를 제시했다. 여기 보면 이제 채권자는 즉 고총무를 얘기하는 거예요. 공적 인물이 아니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 생각에는 고총무가 공적 인물이죠. 왜냐하면 신천지 그 10만 수료식 한다든지 이랬었을 때 얼굴이 직접 다 드러나와서 얘기를 하고, 신천지에서 서열 랭킹 2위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신문이라 이런데 또 나오기도 하고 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10만 수료라든지 이런데 공식적으로 진행을 맡고 사회를 맡기도 했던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공적 인물이고요. 그리고 신천지 내에서 서열 2위라는 것은 다른 사람이 지금 얘기를 해서 그런 게 아니고, 고총무가 신천지 강사들급 이상 되는 사람들 불러 모아서 거기서 이 쫄쫄이 이렇게 앉아 있는 사람들 앞에서 이 고총무가 신천지 어떤 위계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면서 총회장님 바로 밑에 총회 총무, 그 다음 뭐 12지파장 막 이런 식으로 순서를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 신천지 신도들에게, 특히 강사급이니까 이런 사람들에게 자기가 총회장 밑에 바로 서열 2위인 것처럼 인식이 되도록 이렇게 하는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자기가 서열 내 2위라는 것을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직접 자기 입으로 얘기하는 꼴이거든요. 그런 것들은 증거자료를 내면 뭐 서열 2위라는 어떤 입장을 충분히 밝힐 수 있고요. 그런 걸 통해서 신천지 내에서 행사를 할 때 진행자라든지 사회를 맡고 있고, 이만희 총회장이 안 나올 때는 자기가 대신해서 설교를 하고 이런 어떤 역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신천지 내에서 공적 인물로 충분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에 대해 리커버 권태령 대표는 본지와 인터뷰에서 고땡땡은 해당 현수막을 재게시할 경우 게시할 때마다 1회당 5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취지로 가처분을 청구했는데 이는 매우 비합리적인 주장이라면서 보통 가처분 소송에서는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1회 위반 시 50에서 100만 원을 청구하는데 1회 위반 시 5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요구는 리커버에게 재판 비용에 대한 부담을 가중시켜 리커버의 조직력을 무너뜨리려는 신천지의 계략인 듯 하다고 주장했다.
이게 정말 터무니없는 금액을 지금 제시를 하고 있죠. 아니 신천지 그 고총무 자기 입장에서는 자기가 뭐 공인이 아닌 것처럼 얘기하면서 지가 뭔 대단한 인물이라고 5천만 원을 지급하라고 말 같지 않은 소리를 지금 하는지 웃기죠. 아니 공인도 일회 위반시 이렇게, 예, 할 수가 이렇게 하기 어려운데 자기가 자기 입으로 공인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일회 위반시 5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것은 김밥 옆구리 터진 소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뭐 사실은 공인이라고 봐야 되겠죠. 신천지에서 어떤 하는 어떤 위치라든 역할이. 어쨌든 1회 위반 시 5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것은, 예, 터무니없는, 예, 그런 말 같지 않은 말장난을 하는 거고, 일부러 여기서 보듯이 뭐 좀 위축을 주려는, 고소 고발을 남발해서 위축을 주려는 그런 의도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면 이어서 게시했던 해당 현수막은 2023년 11월 7일 규탄 집회 이후 당일 철거했으며, 고 땡땡 총무는 그날 현장에 나오지 않은 유튜브 <laughs> 푸른하늘2가 나왔다고 착각하고 소장에 적시하는 오류를 범한 것으로 볼 때 이번 가처분 소송은 소송을 위한 소송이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다, 이 말입니다. 지금 여기 이제 이게 나와요. 유튜버 푸른하늘2가 나왔다고 착각하고, 여기에 보니까 이제 제가 소장 전체는 보지를 못하고 누가 그 한 페이지만 보내주셔서 봤는데, 거기 보니까 제 그 정확한 이름을 딱 이렇게 적어 놨더라고요. 그리고 이 11월 7일 날 제가 그 집회를 마치 그 진행을 한 것처럼 이렇게 새빨간 거짓말로 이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역시 종교사기꾼 이만희, 영적 종교사기꾼 이만희, 영적 자식 새끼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 보지도 않고, 예, 뭐 없는 사실을 지어내 가지고 이렇게 소장을 제기해서 소송이나 걸고 이런 짓을 지금 고총무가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1월 7일이면요, <laughs> 제가 열심히 수업을 하고 있었던 그런 때입니다. 예, 열심히 아이들을 수업을 지도하고 있는데 이날 제가 규탄 집회에 와가지고 시위를 했다라는 이런 새빨간 거짓말로 소장을 지금 집어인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리커버라는 단체하고는 단 한 번도 접촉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소속된 적도 없고요. 여기 대표 권태령 대표하고도 전화를 해본 역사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laughs> 여기다가 <laughs> 집어해가지고 마치 내가 리커버 회원이었고, 그 다음에 이 리커버 회원이었던 또 푸른하늘2가 직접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시위를 주도한 것처럼 이렇게 새빨간 거짓말로 소장을 지금 제출했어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제 리커버를 위축시키고자 하는 목적도 있겠지만, 고총무 입장에서는 어쨌든 푸른하늘2를 잡아서 저를 이제 어쨌든 뭐 좀 핍박을 해보고 싶은 그런 어떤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 뭐 아니면 말고식으로 고소장에 막 저를 집어넣은 것 같아요. 제가 참 오해 소지를 많이 받습니다. 제가 어떤 단체에 소속된 게 아닌데 자꾸 저를 어떤 단체에 소속된 것처럼 이렇게 엮어가지고 이렇게 고소를 지금 하고 있는 걸 봤었을 때 아마 이 고총무는 일부러 의도적으로, 이거는 제 이제 오랫동안 감인데 총회, 신천지 총회에서 어쨌든 푸른하늘 2를 잡아야 되는데 잡을 수 있는 건덕지가 지금 없다 보니까 혹시나 리커버 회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게 살짝 발을 담궈 넣었다가 아니면 그만이지, 아니면 말지, 이런 식으로 짓거리를 지금 해가지고 소장을 지금 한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리커버 회원이라는 것이 밝혀지거나 리커버 회원이었다면, 그렇다면 이제 나중에 혹시나 이제 고총무에게 이 소송권이 만약에 유리하게 된다면 푸른하늘2를 엮어서 이제 같이 싸잡아서 비난하기가 굉장히 자기에게는 좋겠죠, 신천지에서는. 그래서 아마 어쨌든 걸려들 건수를 만들어서 엮어가지고 신천지 종교 사기 집단 신천지 이만희가 잘한 짓거리가 있잖아요. 여기 단어 하나, 저기 이쪽에 요 왼쪽에 요 단어 하나, 저 밑에 쪽에 있는 단어 하나, 전혀 관련이 없는 단어지만 서로 비슷한 단어들을 연결시켜 갖고 그래갖고 종교 사기 교리를 지금 만들어낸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와 마찬가지로 고총무도 아마 리커버하고 전혀 관련이 없는 이 푸른하늘2를 혹시나 리커버의 회원으로 소속돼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에서 망상에 쪄들어 가지고 리커버 회원인 것처럼 이렇게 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지금 커 보입니다. 예, 그래서 이번 소송 같은 경우는 실제로 리커버를 잡겠다란 의도보다는 일단 이 재갈을 물려가지고 신천지 내에서 자신의 어떤 그 위축된 뭐 여자 문제 얘기도 나오고 막 돈 문제도 나오고 그렇게 해서 탈퇴한 신천지들이 많지 않습니까? 자, 그런 것들을 무마시키기 위해서 이제 이런 안티 활동하는 사람들이 이 고총무에 대해서 조치하는 그 부정적인 여자 문제라든지 돈 문제 같은 것들이 자꾸 이렇게 확산해서 나가는 것들을 재갈을 물려가지고 신천지 내에서 이러한 사건들을 잠재우려고 지금 하는 것 같아요. 자신의 어떤 좋지 않은 이미지를 신천지 내에서 잠재우고 그 다음에 이인자의 어떤 세력을 구축화시키려는 그런 의도가 좀 있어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여튼 연관된 사람들 또는 관련된 사람들, 또 전혀 관련이 없지만 연관돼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막 무자별로 무작위로 지금 고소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고총무가 하는 짓거리는 딱 영적 애비인 종교사기꾼 이만희를 닮아서 멸망자인 오평호 목사를 본 적도 없는데 멸망자라 해서 일곱 자기 싸워서 이겼다고 개구라를 치고 있고, 그 다음에 백동수 목사는 본 적도 없는데 일곱 머리 쳐 집어넣고 이런 짓거리를 해왔어요. 이만희 총회장이. 딱 그 짓거리를 지금 고총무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총무가 진실한 인간이 아니라는 그런 느낌을 저는 많이 받아요. 만약에 정말로 자기가 명예가 훼손되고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됐으면 객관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고소를 해야지 전혀 관련이 없는 사람을 쳐집어해 가지고 소장에다 집어해 가지고 이름 열거되도록 하고 있다라는 거 상당히 문제가 있습니다. 혹시나 이게 이제 나중에 뭐가 문제가 생기면 제가 고총무를 확 고소를 해가지고 잡을 수 있으면 한번 잡아볼까 생각도 좀 듭니다. 자, 오늘은 이제 요 공판이 2024년 1월 9일에 열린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잘 준비하면 충분히, 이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 사건과 <laughs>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일단 그런데 이제 제가 언급이 돼서 또 첫 방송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